e n g 지 i s h is English. English is English. What are you? What are you? What are you? What are you? w h a 선생님 여기 o 요 이렇게 효과와. 아우 눈 e 시왜 여기 막길이 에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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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저기 거만역무왜 이렇게 안 나와? 여기만 너무 높이야. 끝이. 검바위아바위 엄마바위. 이렇게 뭐야? 어, 맞아. 누나가 아. 어. 아빠 아, 아빠. 아빠가 봐. 하나고리라고 하 완전 높아요. 올라가기 많바위엄바위역입니다내에여오른쪽입니다내 주화는 됐어. is